차스퍼입니다. 현재 시간은 10월 25일 12시 26분입니다. 자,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이제 살펴볼 종목은 시바이누입니다. <clears throat> 시바이누. <laughs> 방송하기 전에 좀 안내 말씀을 드리면, 모든 이런 가상자산은 원금 손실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. 예, 일단은 참조를 좀 해주시고, 리스크가 있는 고위험 상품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일단 방송 시작할게요. 자, 시바이누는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예, 이 자리가 오면 여기가 1차, <clears throat> 여기가 2차 저항이니까 비중을 좀 줄일 수 있다. 비중 관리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요 자리. 그리고 이제 다시 쭉 내려왔죠. 예, 내려왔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지금 1, 2, 3 해서 잘 갔어요. 잘 갔는데 여기를 지지를 이제 해줬어야 되죠. 근데 여기서 지금 비비고 있어. 비비고 있다. 자, 그럼 얘가 지금 이탈이냐? 이탈로 볼 수도 있고 힙소로 볼 수도 있다. 아직까지는 그래요. 근데 빠르게 돌려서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. 예, 그렇지 않으면 내려와서 여기서 돌파를 못 해버리면 다시 해서 여기까지 또 내려올 수 있어. 이해되셨죠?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시바는 좀 빨리 올라오는 게 좋다. 요렇게 말씀을 <laughs> 좀 드립니다. 그리고 얘를 자, 이제 요렇게 좀 놓고 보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<clears throat> 이게 뭐 볼 게 있나 <laughs> 싶기도 하지만 서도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돌파했죠. 예, 여기서 돌파하고 지금 요 박스에서 놀고 있는 중이다. 예, 그리고 지금 중심값에 딱 걸쳐 있습니다. 예, 중심값에 걸쳐 있다. 그래서 현재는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짧은 관점에서는 요 추세죠. 예. 요 지금 상승 추세, 예, 지금 1차, 2차, 3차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뭐 비비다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베스트죠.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더 좋다. 예, 근데 얘를 이탈하면 다시 여기까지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오래 비비면 안 돼요. 얘가 가급적이면 돌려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는 게 제일 좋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얘가 돌파하면 그 다음 목적지는 이게 지금 박스가 돌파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죠. 예. 돌파하면 이제 요 정도 가겠죠. 그죠? 예. 요 고점 부근, 예, 요 정도까지를 목표가로 삼을 수 있겠다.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시바이누 단기 흐름 차트 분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이탈하면 안 돼요. 예, 여기를 단기적으로 이탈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를 보고, 예, 또 여기서 비비고 시간을 끌고 방향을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아직 그 구독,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예, 부탁드리고, 예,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